친구들 안녕, 냥냥입니다.
모롤입니다.
와!
오늘 해볼 거는
애밀리 슬라임 같이 만져보기. 와!
나도 뜯을 거야.
자, 이거는 제가 받은 선물이긴 하지만 모델이랑 같이 만져보도록 하겠습니다.
피, 나 착하다고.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여기 두 개 들어있어요. 두 개. 빰빰 빠라밤.
두 개는 내 거.
아니, 내 거는 아니고.
헤헤헤헤.
이거 뽁뽁이 때문에 잘 안 된다. 오, 포장지 너무 예쁜데? 오, 느껴진다.
우와.
오, 잠깐, 잠깐만. 이거 몽린님이 가르쳐줬어요. 자, 여기에 이게 액티 같긴 한데 일단 꼭대기도 뜯어볼게요. 이게 액티베이터고요. 그러면 우리는 맨 처음에 이거 먼저 만져볼까요?
그래, 이거 입이 제일 예쁜 것 같아.
오, 뭔가 클리어 슬라임도 되게 안 댕댕해 보이는데 이거? 이거 안 댕댕한데? 헉!
어떻게 뜯는 거지?
오!
나는 이 토핑 뜯고 있을게요.
아니 왜? 느낌 너무 좋아.
일단 이 테이프를 뜯고, 필요 없다고 이 테이프들아.
오! 이거 클리어 슬라임을 제가 원래 별로 안 좋아하는데 이거 되게 느낌이 좋아요, 친구들.
어떻게 여는 거지? 여기 여는 곳이 있을 텐데.
내가 할게. 넌 만지고 있어. 약간 너무 약간 여름에 만지면 시원한 그런 슬라임 느낌?
오! 오, 바다 느낌 나요.
이거 어떻게 뜯는 거야?
오, 치젤몬 느낌 나요. 오, 오, 그니까, 히, 오, 오, 우와, 오, 탁, 오, 오, 우와,
응. 이제 여기다가 파츠를 추가해보도록 할게요.
오,
여기에 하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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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었네.
솔솔솔솔. 우와, 레몬 파츠다.
열었네.
이렇게 클리어 슬라임이 완성됐어요.
저는 손에 엄청 묻었어요. 왜? 이따가 재밌게 뜨기.
날이 추워서 그런지 엄청 세게 눌리면 살짝 뱅뱅하긴 한데 그 정도는 저희가 플레이할 만해요. 우와, 색감 봐요.
근데 어제는 안 차갑지 않나.
느낌 너무 좋아요. 아, 이게 영상에서는 좀 이상하게 나오는 색깔이 이거 영상에 나오는 것보다 훨씬 더 느낌이 좋아요, 지금. 우와, 아니, 느낌이 아니라 색감이 더 좋아요, 색감.
그리고 친구들이 느끼는 것보다 느낌 진짜 좋아요.
맞아, 영상 속에서 뭔가 약간 느낌이 바풍! 앵글이 안 나왔네? 행복의 바풍!
1초.
바풍! 바풍!
저는 눈이 엄청 좋아가지고 1초 하는 것도 다 보입니다.
이제 이걸 통에다 넣을게요.
근데 통이 너무 작은 거 아니야?
아니야, 다 됐다. 이젠 과자 타임! 이번엔 이 계란 선수, 이 계란을 만져보도록 할게요.
계란.
자,
잠깐만, 여기 뽁뽁이도 있어.
뽁뽁이 아니고 그거야. 크런치 슬라임이 들어가는 그런 거. 오, 파츠를 떼고.
오, 이런 모습이 싫어.
요거를 열어봅시다. 오!
여러분, 손 씻고 올게요.
모를 볼 때 화작하기 위해서 저는 베이스 슬라임을 살짝 만져볼게요. 헉, 이거 크런치 슬라임이에요. 저 이거 좋아하는데. 와, 느낌 좋다. 이게 섞이면 얼마나 느낌 좋아. <laughs> 시계는 아침부터 똑딱똑딱 모로를 기다립니다. 시계는 아침부터 똑딱똑딱 모로를 기다립니다. 빨리 와! 내가 데리러 가야겠군. 돌아왔다! 이것 봐봐, 모롤. 지금 내가 세팅을 다 해놨다고. 자, 그러면은 베이스 슬라임은 이런 거고,
오.
이제 화작을, 아, 이거 에밀리 슬라임 너무, 사장님 너무 금손이시다. 이걸 어떻게 만드셨지?
아, 그리고 저거 아까운데 부시기.
아, 그니까 너무 너무 아까운데 이거 어떻게 부셔.
이거 봐봐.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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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또 조심 또 조심 또 조심 또 조심, 조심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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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탁. 오, 오 예쁘다.
오, 쏟아집니다. 오, 잠깐만.
살살살살살살살. 아이고, 다 떨어지네. 짜잔! 에밀리 슬라임의 계란 슬라임도 완성.
완성.
아, 이거 치우고 이제 화작을 해볼게요.
언니가 과자.
하나, 둘, 셋. 과작! 아, 부드러워. 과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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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과작. 오, 이거 천사점토보다 더 부드러운 점토인데?
잠깐만, 여기다 씌우는 게.
여기다가 잘 넣어주고 베이스 슬라임과 이제 섞어봐야지.
야, 여기 슬라임 한 개.
아, 섞이는 거 너무 좋아.
오, 예쁘다. 이렇게 된 것, 나도 구경만 할 수는 없지. 중간 콕콕이로 눌러버리겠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우와, 이거 섞일 때 너무 예쁘다.
연노랑색 되고 있어.
약간 네가 얼마 전에 화작한 그 파랑 오마이 슬라임 같다. 바통!
아,
우와, 다 섞이니까 예쁜 계란 노른자 섞였어요.
나도 할 거야.
그건 나만 그렇게 생각하는 거겠지? 이히.
오, 잘 늘어난다. 치즈 같아. 아, <clears throat> 그 뭐냐, 파리 못 오게 하는 그 냄새나.
아니야 그런 거. 우와, 이거 진짜 버터 슬라임이 됐어.
아, 맞아.
너무 느낌 좋잖아.
언니 냄새 맡아봐. 진짜 그런 냄새나.
난 못 맞잖아. 행복해 퐁!
아프니 2초.
아, 이거 가지고 거의 몇 분을 논 거야. 6분을 놀았잖아. 6분 놀았는데. 우와, 너무 느낌 좋아 이거. 자, 그 다음으로 만져볼 슬라임.
고스트.
마지막 고스트 슬라임. 이거 핑크 고스트 슬라임인데 진짜 너무 귀여워요. 일단은 슬라임 베이스를 열어볼게요. 헉, 이거 폼볼 슬라임이야!
아, 나도 과자하고 싶어.
랜덤 내가 너무 좋은 거 좋아했구나. 이거를 아니 가만히 있어.
여기다가.
얼굴 없어. 내가 눈치쳐야 돼. 잘, 오케이. 이렇게 됐어요, 친구들.
아, 맛있는 냄새 난다.
됐다. 파츠 다 완성했어. 이제 내가 좋아하는 과자 타임.
과자 타임!
이번 할로윈은 다른 사고가 안 일어나길. 과자! 과자! 유령파이 과자! 과자!
인형이 이상해지고 있죠.
으아, 납작해진 유령. 오, 이거 폼 볼 슬라임. 어, 이거 내가 이거 글로시 슬라임이잖아. 아, 이거 내가 항상 슬라임을 0으로 바꿔줘. 안 돼! 파츠가 다 떨어진다. 다 합체. 점토랑 다 합체. 베이스 슬라임 녹은 줄 알았더니 역시 에밀리 슬라임.
언니, 그거 다 하고 나도 만져볼 거야.
베이스 다 녹은 줄 알았더니 역시 에밀리 슬라임이야. 우와, 기포소리야. 이거 구슬도 느낌이 왜 이렇게 좋지?
언니 손에 많이 묻지?
아니, 안 묻는데?
안 묻어?
응, 나는 원래 손이 좀 차가운 편이거든. 바풍! 다 섞였네? 우와.
나 손 원래 따뜻한 편이야.
어?
안 돼, 파츠들.
우와, 안 맹맹한 거 봐. 잘 늘어나. 너무 마음에 든다.
언니, 나 파츠 찾았다.
가짜도 돼.
짜잔. 얘랑 인형 파츠. 언니 파츠가 다 빼진 것 같아.
약간 우리 얼마 전에 만졌던 그 솜사탕 슬라임 같다.
언니 파츠가 다 빠진 것 같아.
그렇다.
우리가 놓은 파츠. 키퍼 소리 대빵 좋음.
뒤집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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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집기. 뭐로 만져봐. 좀 묻을 것 같아, 근데.
와. 나 재밌또.
어!
짜잔. 요거를 일단 떼놓고 나머지는 이따가 떼기.
결이 있는데 버터 슬라임이라고 해야 되나?
아.
이게 크래프트 슬라임이라고 해야 되나? 마지막에는 이 세 슬라임 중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걸 한 명 한 명씩 만져보겠습니다.
난 요게 재밌었지. <laughs>
난 이것도 좋았는데 이거는 저는 이건 좀 뭐라 그래야 되지? 구슬이 약간 좀 딱딱해서 만질 때 조금 아프긴 했었어요. 저는 이게 가장 좋아요. 이거.
언니 나 이거 오, 이제 여기다가 정리 정리. 네. 됐다. 요거
어린 친구들 오늘도 우리 영상 봐줘서 그럼 고마워. 그러면 구독, 좋아요, <clears throat> 알람 제발 부탁해.
요거 좋아요, 알림 부탁해.
안녕.
안녕.